네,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대 경영학부 20학번 재학 중인 유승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기업실무 인턴십과 산학협동 인턴십 그 프로그램 두 가지를 통해서 지금 현장 실습을 하고 있고요. 미디어렙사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미디어렙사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저도 지원할 때 잘 몰랐었기 때문에 일단 미디어렙사는 광고주나 광고 대행사가 만든 광고가 있으면 그 광고를 여러분들이 많이들 아시는 네이버나 유튜브 같은 매체사에 실제로 이제 집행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결과를 분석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바로 미디어렙사거든요. 그런 미디어렙사에서 제가 하는 일은 이제 캠페인을 진행하다 보면 쌓이게 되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 데이터들을 분류하고 정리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팀원분들께서 요청하시는 그런 서포트 업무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전공이 경영학부고 복수 전공이 business analytics였기 때문에 business analytics가 데이터 분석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마케팅과 데이터 분석 두 가지에 관심이 있던 차에 이 두 가지가 혼합된 느낌의 직무가 있어서 그 직무를 선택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가 어떻게 준비했냐이기 때문에 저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미디어렙사에서 인턴을 하기 위해서 혹은 현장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지침은 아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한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째, 그 학점인데 사실 학점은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크게 현장 실습 지원에는 관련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냥 조금 대략적으로 <laughs> 말씀드리면 4점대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같은 거는 저는 컴알 1급 자격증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실제로 한번 해보니까 주변 분들은 컴알 자격증이 있나 이렇게 여쭤보니까 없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이거 하려면 꼭 컴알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려움에 떠실 필요 없고 많이들 없으시니까 <laughs> 묻어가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은 들어요. 하지만 제가 이제 컴알 자격증을 땄던 이유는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저희가 실무 역량이 있다는 거를 어느 정도는 입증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컴활 자격증을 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외 활동인데요. 저는 20학번, 코로나 학번이에요. 그래서 대면으로 교내 활동을 많이 못할 테니 좀 대외 활동을 많이 해보자 해서 했던 게 SK 써니, 그 다음에 한국마케팅협회 기자단 활동 같은 것도 했었고, 아니면 뭐 대홍기획에서 진행하는 DCA 광고대상 이런 것도 했었고, 제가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었던 활동들을 찾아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business analytics 복수 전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R이나 파이썬 같은 것들을 수업 시간에 좀 많이 다뤘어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봤다라는 것을 좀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데이터 분석 그 역량을 조금 보는 직무였던 것 같아서 저는 그거를 언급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첫째는 제가 경영 전선 과목 중에 그 광고 판촉론이라는 수업이 있어요. 그 광고 판촉론 수업에서 CPC, CPM 이런 되게 딱 들었을 때 어려워 보이는 그 용어들 있죠. 핵심 성과 지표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지표들을 처음 배웠었어요. 그 수업 시간에. 살짝 얕게 배웠었는데 이거를 실제로 이 직무를 하면서 자주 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반가웠었고 약간 그 용어 습득을 하는데 조금 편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는 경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팀플을 많이 했어요. 제가 팀플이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만들어 나가는 그 결과물에 대해서 계속해서 피드백하고 뭔가 수정해 나가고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직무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그 팀원분이 만드신 결과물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경험을 살려서 좀 구체적으로 빨리빨리 이렇게 잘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때의 경험을 유용하게 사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두 가지가 또 생각이 나는데요. 첫 번째는 SK 루키라는 활동입니다. 이거는 SK에서 주관하는 활동이기는 한데 학교별로 다 있을 거예요. 저희는 이제 숙대에서 진행하는 거를 했었고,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혁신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활동이다 이렇게 요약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코로나19로 인한 화훼농가 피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려식물 키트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실제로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타고 또 150만 원인가 상금을 타서 그걸로 펀딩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펀딩도 펀딩률 101% 달성으로 성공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면접을 다녀보면 이 활동에 대해서 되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뭐 창업이나 뭐 이런 아이디어 기획, 디자인도 될 수 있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네, 한번 지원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활동은 제가 비교적 최근에 했던 모바일 비즈니스 IR 피칭 대회라는 대회인데요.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모바일 어플이 있죠. 그거를 기획을 하고 투자 유치서라고 부르는 IR이라는 게 있어요. 저도 사실 처음 들어봤는데 이 IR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투자자분들 앞에서 직접 발표를 하는 활동이었습니다. 이 활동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저는 팀장이었었고 그래서 팀원들을 직접 다 꾸려서 코치님한테 피드백도 다 받으면서 투자 유치서를 만들었고 그 8분인가 그 정도의 그 투자자분들 앞에서 직접 발표를 하는 게 너무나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정말 인생에서 기억에 남을 한 장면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지금 7학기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취준 기간을 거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대신에 제가 대학생활 중에 좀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번아웃이 조금 자주 찾아오는 타입이어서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학과 공부나 뭐 공모전, 대외 활동, 자격증 이런 것들을 쉼없이 하다 보니까 거의 한 학기 단위로 계속 번아웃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멈추고 쉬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저는 그냥 꾹 참고 버텼던 스타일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후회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지금 7학기 때 이제 <clears throat> 인턴을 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휴식 시간을 갖고 있는 거라서 저는 되게 뜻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뮤지컬도 보러 다니고 전시도 보고 그다음에 뭐 공연도 보고 좋아하는 책도 읽고 하면서 좀 저 스스로 많이 돌아보고 휴식 시간을 갖고 재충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좀 뭔가 쉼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라거나 뭐랄까 멈추지 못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인생은 기니까요. 조금 쉬었다 가셔도 된다 이렇게 주제넘지만 한번 한마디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째, 여러분들이 자소서나 면접을 준비하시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포트폴리오 정리입니다. 사실 좀 막막할 거예요, 이 포트폴리오 준비라는 게. 그렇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스타 기법으로 정리를 해보시라는 말인데 조금 유명한 기법이기는 한데요. 이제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일을 부여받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서 그 결과가 어땠냐, 요게 이제 스타 기법이거든요. 그 기법에 맞춰서 여러분이 하셨던 활동을 정리를 하시면 뭐 면접을 준비하시건 자소서를 쓰시건 되게 논리적이다라는 인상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진행하시는 면접이랑 그 서류 컨설팅이 있을 거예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되게 잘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은 또 아예 모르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현장 실습을 지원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기업의 인턴이나 뭐 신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꼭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희는 되게 완벽하다고 생각해서 자신 있게 냈지만 그 실제로 심사하시는 분들은 대체 이게 뭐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까지도 짚어서 다 이제 수정을 조금 봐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장 실습 혹은 뭐 신입이나 인턴을 생각하시고 계시다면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단기적인 목표를 먼저 말씀드리면 올해 7월부터 8월까지 UC 버클리 서머 세션에 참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무탈하게 건강하게 잘 다녀오는 게 단기적인 목표고요. 그리고 조금 뭐 장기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제가 졸업까지 한 학기 정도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것 또한 좀 무탈하게 <laughs> 졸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는 한데 좀 후회 없이 남은 한 학기를 보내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5년, 향후 5년간의 목표, 이게 질문이 참 어렵더라고요. 근데 뭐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좀 찾아서 요거를 하면서 좀 즐겁고 행복하게 일을 하는 게 저의 그 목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요. 여기까지 <laughs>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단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좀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렇게 썩 건강하게 활동이라고 해야 되나? 대학 생활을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건강한 상태로 대학 생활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후회 없는 대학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제 짧지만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한번 5개월 정도 해보니까 대학생 시절이 정말 아름답고 찬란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행복했다 이렇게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이거 나가도 되나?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번밖에 없는 이 대학 생활을 정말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시면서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이게 현장 실습 관련 영상이니까 그걸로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제가 5개월간 현장 실습을 해본 결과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길 잘했다라는 겁니다. 하기 전과 후에 저는 정말 많이 바뀌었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대학생 신분에서 학점 인정을 받으면서 실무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정말, 정말 좋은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또 대학생이기 때문에 같이 일하시는 팀원분들도 정말 많이 배려를 해주세요. 대학생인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이해해주시고 존중해주시고 또 계속 말 걸어주시고 하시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대학생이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쨌든 좀 처음이실 거 아니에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첫 사회생활의 발걸음을 이 산학협력 인턴십을 통해서 내디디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